원래는 그냥 얼굴 가리고 하려고 했는데 뭔가 표정으로 진심을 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처음으로 얼굴을 깝니다. 치 땡땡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웃음 웃음. 저는 베이커리 창업 준비 중인데요. 온라인 판매를 할 계획이라 이 부분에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먼저 온라인과 오프라인 제품 판매의 차이점을 알고 싶습니다. 품목의 차이, 패키징의 차이 등 경험하신 차이점. 또한 온라인 판매할 때 주의사항이 있다면 알고 싶습니다. 제품 설명, 택배 포장, 가격 책정 등. 마지막으로 온라인, 온오프라인 판매를 위해 홍보와 마케팅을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생각보다 온라인 판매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온라인과 오프라인 제품 판매의 차이점은 너무 해보면 아실 테지만 너무 큽니다. 일단 온라인 판매는 신선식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적어도 아무리 빨라도 다음날 도착을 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당일에 먹어야 되는 음식 혹은 어, 아이싱이 들어가서 위에 모양이 망가지는 음식은 절대 할 수가 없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좀 더 예술적인 아트적인 제품을 판매하고 싶다 이러면 온라인으로 하긴 당연히 힘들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그 유통기한이 긴 구분과자류를, 쿠키류를 많이 온라인으로 했을 때 판매를 했고, 휘낭시에나 음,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막 에그타르트 이런 거 하고 싶은데 그거는 오히려 택배로는 적합하지 않다. 근데 오히려 또 온라인으로 하면 그 하루 숙성돼서 가는 게 더 맛있을, 맛있는 다이어트, 아, 다이어트래. 디저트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거를 했지. 당일에 먹어야 맛있는 거, 에그타르트, 뭐 까눌레, 음, 그런 약간 타르트류? 아니면 크림류는 절대 온라인으로 판매하기는 어려워요. 특히 여름에는. 아무리 어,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팩을 넣어서 포장을 한다 해도 그거는 상하거나 망가지고 그러면 모든 책임은 전적으로 그 만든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온라인 판매할 때 주의사항은 일단은 택배기사님을 잘 만나야 한다. 어느 택배사를 이용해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약간 지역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 택배 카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거기서 연락처를 돌려서 돌려서 알게 됐어요. 그 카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저도 이제 온라인을 안 하기 때문에. 제품 설명은 당연히 너무 너무 중요하고 어, 온라인은 제품 설명, 제품 상세 페이지밖에 설명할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음, 거기서 이미적인, 이미지적인 부분, 뭐 전체 샷, 클로즈업, 단면 샷은 꼭 필요하고, 음, 이 제품에 저는 그게 좋았어요. 그걸 넣고 꼭 넣었는데 어떤 재료를 쓰는지, 내가 프랑스산 고메 버터를 쓴다, 혹은 비정제 설탕을 쓴다, 이거를 꼭 제품 페이지에 넣어줬고, 이런 이런 분들에게 추천한다, 뭐 그렇게 달지 않는 맛을 좋아하는 분들, 아니면 뭐 선물하기에 적합하다. 그러니까 그 타겟층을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별을 넣었고, 근데 이것도 다 제가 저는 어, 벤치마킹을 많이 했어요. 다른, 그러니까 온라인 택배라 하는 디저트 페이지 그 마켓에 들어가가지고 얘네는 어떻게 상, 상품 설명을 하나, 그럼 이제 추려지거든요. 아, 이렇게 공통적인 부분이 생긴다. 이런 부분은 꼭 넣는구나랑 내가 읽었을 때도 오, 이렇게 흥미 뭔가 사고 싶다 라고 느껴지는 포인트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거를 이제 내 걸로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글로 쓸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제가 이미지로 만들어가지고 그 이미지만 다 넣을 때도 있고, 전 여러 번 시도했던 것 같은데 뭐가 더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둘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미지로 하면 편해. 근데 수정이 안 돼. 이미지니까 당연히 수정이 안 되겠지. 근데 포토샵을 잘한다, 난 자신 있다 하면 전 이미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그게 더 성의 있어 보여. 그냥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택배 포장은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한데 저는 친환경을 되게 강조해서 다 친환경 소재를 썼어요. 생분해 비닐하고 종이 아이스팩, 종이 아이스박스 해가지고 진짜 너무 어려웠어. 그냥 일반 비닐로 해도 되는데, 근데 그래서 많이 터졌어요. 종이 아이스팩이다 보니까 그 물이 아무리 겨울이었는데도 녹을 때가 있어요. 그럼 그 안에서 터져. 이 기사님들이 아무리 조심스럽게 다룬다고 해도 아무리 열심히 이것은 제품이니까, 그러니까 음식이니까 조심히 다뤄주세요 라고 써놔도 던져요. 어떤 기사님들은 다 던지기 때문에 그게 파손이 나. 그럼 아이스팩이 막 팡팡 터져. 그럼 이제 그 안에 있는 제품들이 다 그 물 때문에 젖거나 손상이 되겠죠. 당연히 그 아이스팩 안에 있는 물은 백 퍼센트 물이에요. 식수는 아닌데 그래도 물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음, 몇 번 손상돼가지고 돌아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환불하거나 아니면 다시 보내드리거나, 그러면 물론 택배사 측에서 음, 그걸 해줘요.
환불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해주긴 하는데 그 과정이 너무 복잡해. 절차도 복잡해. 이게 택배사마다 다른데 음, 씨제이는 거의 한 달이 걸렸고 다른 택배사들은 더 걸린대요. 그래서 그런 점이 그래도 최대한 아끼지 않고 완충재는 정말 택배 그 박스에 꽉꽉 눌러 넣어가지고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박스를 던질 수도 있다라는 걸 유념하시고 포장을 해주세요. 가격 책정은 음, 일단 원가 계산을 해보면 거기에다가 이건 좀 원가 계산을 하고 거기에 월세, 수도세, 뭐 관리비 이런 것까지 다 녹여내시는 분들이 있고, 아, 그것조차도 안 녹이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랑 플러스해서 인건비 이렇게 하고 이제 온라인을 하게 되면 음, 그 안에 약간의 포장비도 포함되고 택배비는 따로 되는 거죠. 그 택배비 안에는 진짜 택배비 하고 그 택배 그 박스비 그리고 완충재 이런 거를 조금 녹여내는데 뭐 그렇게 많이 받진 않아요. 온오프라인 판매를 위해 홍보와 마케팅. 온라인을 할 때는 일단 네이버 검색 광고 그거 했고, 음, 뭐 각종 에스엔에스 이벤트를 엄청 돌렸고, 아니면 인스타그램은 제가 음, 인플루언서들한테 디엠을 몇 명 넣어가지고 제가 무료로 그 디저트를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맛평가 좀 해달라, 게시물 올려달라 이렇게 하면서 홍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길게 하지 않아서 딱히 뭔가 어, 이 좀 이거는 효과가 너무 뛰어났다 막 이렇게 느껴본 적은 없고, 지금은 그래서 어, 체험단 이런 거를 요즘 많이 이용하시는데 그것도 사실 돈 주는 거죠. 그거 디저트 판매하지 않고 공짜로 드리는 건데, 근데 그만큼의 값을 하냐, 그거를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냐, 그거는 잘 모르겠고, 그것도 효과가 나타나려면 저는 에스엔에스를 지금 인스타그램, 유튜브 하고 있고, 어, 트위터 하고 있고, 원래 블로그도 하고 있다가 그것까지 하면 너무 힘이 들어서 블로그랑 페이스북은 안 해요. 근데 이제 이게 각종 에스엔에스마다 특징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되게 자주 이용을 하다 보니까 특징을 원래도 알고 있어요. 인스타그램은 당연히 뭔가 아기자기하고 약간 보여주기식? 그렇기 때문에 태그 이용도 잘해야 되고, 음, 사진이 예뻐야 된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특히 그 프로필 설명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주소나 아니면 뭐 연락처, 디엠은 어디로 달라 막 이런 거. 어, 오프라인으로 하게 되면 휴무 날짜, 공지사항, 나는 어떤 사람이다 이걸 꼭 알려주고, 만약에 어디 출신이다 아니면 나는 이런 자격증을 땄다 이러면 무조건 그거는 맨 앞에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은근히 신뢰가 돼요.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인스타와는 반대인 것 같아. 인스타는 일단 regram이 필요한데 regram을 하려면 또 앱을 깔아야 되고, 그걸 regram 하면 이제 게시물을 내 피드 게시물에 뜨는데 그럼 내 피드가 망가진단 말이야. 근데 어, 트위터는 그냥 알티만 하면 돼가지고 딱히 피드가 뜨지 않아요. 그 타래가 뜨는 거지. 그리고 일단 트위터는 음, 인스, 제 개인적으로 인스타그램보단 접근성이 더 좋고 좀 더 덕후들이 많아. 좀 더 집단적인 모임이 많기 때문에 소문이 거기서 한번 터지고 알티가 막 천 알티 되고 막 이런다 이러면 너무 좋지. 너무 좋죠. 음, 만약에 하는 지역이 덕후가 많다, 조금 타겟층이 덕후다 그러면 꼭 트위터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아이돌 컵홀더 이벤트가 많이 되는 장소다, 아니면 그 서포트를 많이 넣는 곳이다 이러면 트위터로 하면 그거 소문, 입소문 한번 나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고.